네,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주말에 금요일 날 장 마감하고 유로가 발행한 CB가 있는데, 네, 이 9회차 CB의 발행을 유로가 취소 공시를 냈어요. 그러면 이엔플러스가 최근에 지분을 추가 매입하기도 했잖아요, 엊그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이엔플러스에 영향을 더 줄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시각을 가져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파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어려운 상황이 계속 지속이 돼서요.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영상 후반에는 매집주 한 종목 공개를 하니까, 네, 요거는 한번 대박을 내보세요. 네, 참고적으로 말씀을 영상 후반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로가 CB 발행 취소 공시를 냈어요. 유로 지금 현재 지분 갖고 있는 이엔플러스로서는 타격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금액이 작은 게 아니죠. 200억 정도란 말이에요. 이거 발행 결정을 철회를 한 겁니다, 여러분. 네, 그렇다고 한다면 유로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이 유야무야 된 거니까, 그러니까 이 유로 지분을 갖고 있는 이엔플러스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요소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잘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은 그 연기가 됐던 CB입니다. 그러니까 납입이 안 돼서 연기가 9월 달에 됐었던 그런 건입니다. 예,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지난 9월 달에 유로에서 CB 발행한 것에 대한 정정 공시가 나왔는데요. 예, 납입일 같은 경우가 연기가 됐죠. 연기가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2023년 9월 22일에서 10월 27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요 이전에도 또 연기가 9월 22일 날 또 된 그런 이 CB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9월 25일에서 11월 10일로 연기가 됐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이걸 또 연기를 했던 겁니다. 예, 이걸 또 연기를 했던 거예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11월 10일에서 1월 10일로 또 연기를 한 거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계속 연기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 CB가 제대로 납입이 되겠다고 생각하기가 좀 어려웠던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유로가 일단 이 공시, 철회하는 공시를 낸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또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자꾸 납입이 연기가 되고 납입이 안 되는 시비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주가에 좀 선반영된 측면은 좀 있지 않느냐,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게 뭐 연기를 계속 안 했다면 몰라도 연기를 여러 차례 했던 시비이기 때문에 이것을 취소한 것이 주가에 엄청나게 큰 타격을 준다. 자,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200억 정도니까 이 시비를 다시 재차 발행을 해서 새로운 제3자한테 인수를 하게끔 한다면은 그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는 부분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게 금액 자체는 좀 크지만 어차피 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전환사채 발행 대금이었기 때문에 이엔플러스 입장에서는 그것이 그렇게 크게 압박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한 달이 걸쳐서니까요. 한 달이 거쳐서 이엔플러스가 영향을 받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생각해야 되고요. 유로 같은 경우는 뭐 시간의 단일가에서 보합선으로 크게 움직이진 않았어요. 크게 하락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유로 공시가 오후 5시 57분에 나왔기 때문에 그 악재가 유로 시간의 단일가에 반영되기가 좀 어려웠죠. 그죠? 네. 그런 면은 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15원 내려서 시간의 단일가를 마감을 했는데 이엔플러스도 마찬가지죠. 유로 공시가 뒤늦게 나왔기 때문에 주가의 시간의 단일가에 뭐 완전히 반영됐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네. 하지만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은 결국 이엔플러스나 유로에 영향을 아주 크게 미칠 정도 사안은 아닌 것 같아요. 이미 납입이 되지 못할 시비였기 때문에 그 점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엔플러스 입장에서는 이미 지지대 라인이 깨져가지고 참 어려운 국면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비중을 줄여라 줄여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 거고, 그런 가운데 또 유로 주식을 추가 취득을 했단 말이에요. 이 추가 취득하고 이 돈을 이렇게 계속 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물론 유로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없는 건 아니죠. 하지만 추가 취득이다. 그럼 나중에 남은 돈 다 쓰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또 주주한테 손 벌리면 어떡하냐 이거죠. 그죠? 하여튼 아직까지는 뭐 사실 이엔플러스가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유로의 12 발행 취소권의 악재가 크게 작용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이엔플러스 자체가 살아날 만한 그런 패턴은 아직 나오고 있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물량을 축소를 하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물론 이제 급소가 나와서 터닝 포인트를 제대로 만들면 막 그런 때 뭐 제가 물론 사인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지점은. 그죠? 근데 아직은 좀 사인을 미리 드리기가 참 어려운 그런 입장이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은 좀 보수적인 매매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걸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고, 그 타점이 오면 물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엔 플러스에만 비중을 100% 실어가지고 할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이걸 뭐 일부 팔았다든가 또는 여유 자금이 있으신 거는 제대로 된 종목이 있다면은 그런 쪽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좀 이따가 말씀드릴 그 매집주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봐요. 저는 종목을 선택을 할 때 말이죠. 앞으로 일정이 한 달이나 세 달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종목을, 그런 종목을 미리 삽니다. 미리. 예, 미리 사야죠. 미리. 오르기 전에 미리 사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일정 재료가 노출될 때 파는 타임으로 봐야 돼요. 그죠? 그렇게 매매를 해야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재무적으로 좀 괜찮은 종목을 미리 그 일정을 잘 살펴서 이슈가 되는 종목을 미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재무도 좀 뒷받침이 돼야죠. 예, 그런 종목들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과 저가 소통을 할 수 있는 소통방을 통해서 매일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시간 문자 당연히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다른 종목에서 또 돌파구를 또 찾을 수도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EN 플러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상황을 알고 좋은 케어, 좋은 종목 마련해서 많이 좀 도와드리고 싶네요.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엔플러스 주가에 대해서 앞으로도 판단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제 판단을 드릴 겁니다. 다만 그 외의 종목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문자를 EN 플러스라고 좀 주셔가지고 돌파구를 좀 마련을 하자 이겁니다. 네, 아시겠죠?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연초 매집주를 말씀 좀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매매 잘 하시고 대박 매매 한번 여기서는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자, 말씀드립니다. 연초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야 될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이 매집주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작게 하는 게 아니죠. 많이 하는 거예요. 많이 하는데 이미 급등을 한 종목을 하는 게 아니죠. 밑에서 완전히 그 영그러진 성숙이 된 종목, 막 치고 나갈 직전 단계에 있는 종목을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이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매집주죠. 네, 그래서 큰 시세를 보는 것을 일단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이 바로 매집주입니다. 그런 매집주를 지금부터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러분 그 제약바이오 섹터예요. 뭐 제약바이오 섹터가 과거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요, 실제로 다른 그 제약바이오주처럼 뭐 급작스럽게 증자를 한다든가 그런 어떤 자금 부담이 전혀 없어요. 네, 이 부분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1단계적으로 고금리, 고유가, 고환율이 일단락 됐잖아요. 네, 그게 역시 성장주인 제약바이오를 연초에 급등을 시킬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건데요. 이 종목은요, 시총이 뭐 큰 종목이 아니에요. 절대. 시총이 절대 크지 않고 주식수가 그렇게 많다면은 부담이 가죠. 근데 주식수도 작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볍게 한번 뜨면 움직일 수 있고 한번 뜨면 큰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표 가격은 세 더블 정도를 일단 보고 있고요. 예, 충분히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가격대는 2,000원에서 5,000원 정도의 가격대 종목입니다. 예, 이 가격이 비싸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부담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고 충분히 접근 가능한 2,000원 내지 5,000원 선 정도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시총은 1,000억 내지 3,000억 정도로 상당히 가벼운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집주기 때문에 생바닥 종목을 우리가 해야지 이미 시세를 크게 내버린 종목을 해가지고선 절대 안 된다는 거. 네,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기간은 한 3개월 정도 잡고 있습니다. 근데 1, 2개월의 조기 달성도 가능하다. 시세가 불이 붙으면 빨리 불이 붙어서 1, 2개월 내에 시세가 폭발하는 경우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네, 그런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이게 일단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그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면은요. 제가 그 15분 차트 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5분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 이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이 고점이 돌파가 된다 하더라도 이건 15분 차트이기 때문에 또 흔들면서 또 매집할 기회가 여러 번 주어집니다. 한 번에 쭉 치고 나가면 그거 재미없어요. 네, 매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흔들흔들 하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치고 나가는. 그래서 사실 그 일본 같은 경우 보면 되게 패턴이 지금 현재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인데 에너지가 슬슬 모이고 있고 여기서 나중에 이제 어느 일정 시점에 팍 튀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과정 속에서 나눠서 매수를 해서 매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런 타임, 네, 요것은 제가 정확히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 종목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 우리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1월 달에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죠. 근데 이거는 물론 이것도 암학회건과 관련이 있습니다만은 자, 이미 촉박해서 이미 이게 지나가 버릴 사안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3, 4월 달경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바이오 학회건이 하나 나올 게 있어요. 네, AACR이라고 있어요. 자, 이 AACR 관련주들은요, 3, 4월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1, 2월 달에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주가는 항상 선행을 하거든요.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특히 매년마다 여러분들이 느끼셨듯이 이 23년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 학회 일정이 주로 상반기에 잡혀 있어요. 상반기에 잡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23년도 같은 경우는 4월 달에 AACR이 있었고요. JP모간이 1월 달에 있었고, 자, 이런 패턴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상반기에는. 하기 때문에 이런 바람을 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그 고금리나 고유가나 고환율이 완전히 일단락 됐잖아요. 내년 중반기에 결국 금리 인하는 당연시 여기고 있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이게 일단 큰 제약바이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여기다가 상반기 제약바이오 학회, 그죠? 차기 AACR 건, 물론 이제 JP모건 헬스케어도 도움이 되지만 우리가 이 매집이라는 것은 미리 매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차기 AACR을 겨냥을 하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이 종목의 특징은 항암 치료제와 관련해서 독점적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큰 거죠. 여러분 항상 어떤 종목을 볼 때 이제 독점적, 독과점, 국내 유일, 세계 유일, 네. 이런 건이 붙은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한번 시세내면 크게 납니다. 그래서 세더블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차트상으로도 확인을 제가 해봤습니다. 예. 자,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요런 종목을 한번 집중적으로 나눠서 살금살금 여러 차례 걸쳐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겠고, 제가 그 매수 타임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네. 요거 여러분들 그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이제 계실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네, 거기에다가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이게 뭐 매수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수만 하라고 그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집중적으로 우리가 중간중간 이제 매수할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거고, 예, 그리고 끝까지 매도를 하는 시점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려서 끝맺음을 할 거예요. 예. 여러분이 꼭 이 종목으로 대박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물론 100% 무료니까 부담 느끼시지 마시고요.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대박 한번 내세요. 네, 감사합니다.